아, 은행잎도 떨어지고 찬바람도 불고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는 계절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쏘울맛집입니다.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며칠 전까지 덥다고 투덜거렸는데 어느새 바람이 차갑습니다. 더울 땐 덥다고 추울 땐 춥다고 그러다가 지나고 나면 또 그때가 그립다고. 아, 사람이란 게 참. <laughs> 오늘은 바람도 차고 해서 뜨끈한 국수 한 그릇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종로3가 13번 출구고요. 나오셔서 직진하시면 안 되고요. 180도 턴하셔서 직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골목, 여기 대상구악이라고 있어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바로 앞에 있어요. 할매국수 도착했습니다. 고석구람, 옛날 종각역에 있던 전집 이름이에요. 이쪽으로 옮기셔서 국수만 팔고 계시더라고요. 석굴암은 되게 오래됐고요. 이 집은 한 20년? 하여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종로 3가에 있는 조그만 국수집인데요. 상호는 할매국수지만 할머니는 안 계시고요. 곱고 우아하신 이모님이 계십니다. 이게 일주일 전 메뉴판이고요. 지금은 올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메뉴는 잔치국수랑 비빔국수, 그리고 11월부터 3월 정도까지만 드실 수 있는 해물국수, 이렇게 모두 세 가지입니다. 김치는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드실 만큼 덜어 드시면 됩니다. 맛은 기본 서울김치 맛이고요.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보리밥.
대부분 국수집 보리밥 맛이 서비스 개념이라 그냥 그렇잖아요. 근데 이 집 보리밥은 다릅니다. 오바 1도 없이 국수집에서 인생 보리밥을 맛보시게 될 겁니다. <laughs> 이거 오반가? 별거 없는데 양념이 미친 건지 보리밥이 미친 건지 겁나 맛있습니다. 매콤하고 감칠맛 터지는 양념에 알알이 씹히는 보리밥에 그냥 미쳤습니다. 오후 2시 넘으면 떨어질 때가 많으니까 일찍 가셔서 보리밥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솔직히 국수집 보리밥 칭찬해보긴 처음입니다.
살짝 매콤한데 진짜 맛있어.
국수 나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푸짐하네요.
달걀 지단도 제대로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주얼부터 먹고 들어갑니다. 양도 무지 많고요.
여기 김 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계란지단도 있고 유부, 그 다음에 이건 부추.
그리고 양은 조절 가능한데요. 양 많으신 분들은 주문하실 때 이모 많이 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아무 말씀 안 하시면 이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육수는 깔끔한 멸치 육수인데요. 맛도 그렇고 풍미도 그렇고 좋은 멸치를 쓰시는 게 확실합니다. 손질도 잘하셨고요. 씁쓸한 맛이 없습니다. 드셔보시면 느껴지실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육수 추가요. 오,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요.
보셨듯이 육수는 당연히 리필 되는데요. 면도 이모님께서 많이 삶으셨을 땐 리필 가능합니다. 근데 이모님께서 국수 양 조절을 잘 못하셔서 거의 매번 리필해 주시더라고요. 국물 좋고 면발 좋고 거기다 김치가 맛있어서 후룩후룩 잘 넘어갑니다. 딱 잔치국수 맛입니다. 단 엄청 맛있는, 누가 먹어도 맛없다고 하기 힘든 잔치국수입니다. 그러니까 맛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는 거 보니까 다 그런구나.
아, 이렇게.
비빔국수 비비는 걸 구경했습니다. 안 된다고 하시는 걸 억지로. 이모님이 쑥스러움이 많으세요.
와, 이게 뭐예요?
근데 비빔국수가 원래 비벼서 나오나요? 지금도 헷갈리는데요.
오.
가게마다 다른가?
아, 이걸 또 이렇게.
담아드려야죠.
네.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김치다. 아, 뭐야? 아, 네네네.
국물은 잔치국수 국물입니다. 잔치국수 국물이랑 맛 똑같습니다.
비벼서 주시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다. 여러분이 아시는 그 맛.
더도 덜도 없이 딱 비빔국수 맛입니다. 살짝 매콤하고요. 이 집 보리밥도 그렇지만 양념을 잘하셔서 비빔국수도 대단히 매력적입니다. 면발은 양 조절을 못하셔서 그렇지 삶은 정도는 딱입니다. 후룩후룩 잘 넘어갑니다.
아, 이걸 어떻게 먹어야 돼? 아, 이거 국수인데요. 이거 홍합국수라고요. 제가 이거 국수만 먹으려고 왔는데 술을 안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술을 시켰습니다. 괜찮죠? 먹어볼게요. 와, 꿀이에요, 꿀. 달아, 달아. 와, 이것만 해도 술 다 먹겠는데? 엄청 커요, 홍합. 장난 아니다. 지금 홍합철이지? 맛있다.
와, 이게 뭐지? <laughs> 처음에 갔을 땐 제가 홍합탕 시켰나 했습니다. 홍합 씨알 좋습니다. 이모님이 씨알 좋을 때부터 하신다고 하셔서 11월까지 기다렸는데요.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홍합 철이잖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홍합. 끝도 없이 까먹게 됩니다.
홍합 국물 한번 먹어봐야죠.
국물은 멸치 육수가 아니라 홍합 육수, 그러니까 홍합탕 맛이었는데요. 홍합탕에 국수 말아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국물 장난 아니야. 끝장이에요, 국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 부추도 있고요. 이 안에 국수가 이만큼 들어있어요.
국수는 홍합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양은 당연히 엄청 많고요. 맛이요? 이건 맛이 없는 게 이상한 거 아닐까요? 달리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그리고 소주가 정말 물처럼 들어갑니다.
술이 물입니다.
더 드려요. 리필 가능해요.
국수를 여기서 더 주시겠다고요? 아닙니다. <laughs> 됐습니다. 이제 술 한잔 먹고 갈게요. 네네네.
이날도 국수 양을 못 맞추셨나 봅니다.
와, 이야, 이거
지금 한 김치라고 먹어보라고 내주셨는데요. 와, 진짜 미친듯이 맛있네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최고.
서비스도 좋고 맛도 좋고 거기다 이모님이 너무 좋으셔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집입니다. 종로 3가에서 뜨끈한 국수 한 그릇 드시고 싶으실 때 가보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가을 겨울에는 홍합국수에 소주 한 잔도 좋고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